예, 안녕하세요. 강창민입니다. 그리고
혜린테일입니다.
예, 그리고 이건 까족티비입니다. 혜린아, 너 저기 새우깡 좋아해? 자주 먹어?
자주 먹진 않고 좋아해.
<laughs> 우리 오늘 새우깡을 더 맛있게 먹어보자.
엄마가 과자 많이.
혜린이 먹어볼래?
고소한 맛 나.
고소한 맛? 무슨 맛이나? 새우버거 만들 수 있대.
응?
같이 만들어 볼래? 오케이. 자, 재료 가져올게. 짠! 먼저 타르타르 소스를 만들게요. 새우버거에. 자, 네. 자, 먼저 다진 단무지. 다진 단무지에 마요네즈, 설탕.
설탕.
이것만 있으면은 새우버거 소스를 거의 그대로 만들 수 있어. 먼저 넣고 먹어볼래? 어때? 새우버거 소스 맛이 나? 오케이, 좋았어. 소스 다 만들었고, 그럼 이제 자, 패티를 만들겠습니다.
싫어.
어, 펀치, 펀치, 펀치. 오케이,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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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한 번 더 펀치. 오케이, 계속, 계속, 계속. 여기 봐봐. 빨개졌어. <laughs> 진짜 속 빨개졌어. 자, 이렇게 섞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섞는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섞는 거거든. 자, 혜린이가 열심히 하는 사이 팬에 기름을 이렇게 둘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붙여보겠습니다. 오, 혜린아 이거 봐. 우리 추석 때 같이 녹두전 부쳤잖아. 그때 생각난다, 그치?
계란말이.
그러네, 계란말이네. 자, 빵을 하나씩 들어봐. 빵을 하나씩 들고, 응, 어, 넣어주면 돼.
반짝이서 새우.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응, 오빠는 채소 좋아하니까 채소 듬뿍 넣을 거야. 자, 패티를 넣어서 넣어서. 아, 다 부러진다. 어떡하지? 빵을 떼, 이럴 때. 빵을 떼, 빵을 떼서 소스를 발라.
응.
먹고 싶은 만큼.
그 다음에 탁! 완성. Cheers. 오케이. 자, 잘 먹겠습니다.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태희는 어때? 아직 안 먹었구나.
한 입 먹었어, 여기를.
음, 한 입 크게 먹어봐. 한 입 크게. 태희 거는 크게 만들어서 무슨 티렉스 버거 같아.
맛있어.
맛만 보면 돼.
네, 네, 먹고 얘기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에서?
네, 여기, 여기 오셔가지고.
엄마 일로 와. 헐. 내 건데.
음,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어, 괜찮네. 괜찮네.
귀엽지?
아니 근데 생각보다 맛있다. <laughs> 채경아, 이거 먹고 맛이 어떤지만 말해줘.
잠깐만. 햄버거 먹어. 햄버거 먹어.
햄버거 먹고 맛이 어떤지만 말해줘.
햄버거 먹어. 같이 생겼어.
어, 새우버거야, 새우 패티.
너 한번 먹어봐 그럼.
새우버거 패티.
이걸 무슨 맛으로 표현해?
할머니가 해주시는 햄버거 맛.
<laughs> 할머니가 해주시네.
맞아. 그 맛이랑 똑같아.
그렇게 맛있어? 그렇게 건강한 맛이?
어? 할머니가 해주시는 맛?
아니, 할머니가 해주시는 샌드위치 맛이랑 똑같아.
어. <laughs> 혜린아 오늘 재밌었어?
응.
혜리도 재밌었어? <laughs> 마지막. 네, 오늘 이렇게 오늘 재밌게 한번 새우깡 같이 친척 동생들이랑 만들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까족티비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